비행선의 추억, 자율주행으로 되살린다. 하늘을 나는 것은 인류의 오랜 소망 중 하나입니다. 오랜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비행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인류를 처음 공중으로 보낸 것은 뜨거운 공기를 이용한 열기구, 단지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을 넘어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나아가기 위해 사람들은 열기구에 엔진을 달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동력 비행체 비행선이지요. 이후 동력 기술이 발전하면서 비행선의 성능은 조금씩 개선되었는데요. 하지만 천구백삼십칠 년 당대 최대의 폭발 사고인 힌덴부르크 참사 이후 비행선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런데 비행선이 사라진 지 팔십여 년 만에 비행선에 다시 도전하는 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글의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도 그중 하나인데요. 최근 발표된 외신 보도에 따르면 그는 오래전부터 비행선 개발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비밀리에 추진되던 이 프로젝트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가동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행선 개발이 활기차게 진행되던 백 년 전과 달리 현재 개발 중인 비행선은 수소 연료 배터리를 사용하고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해 과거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띌 예정이라네요. 비행기가 완전히 대중화된 상황에서도 비행선이 그 가치를 지닐 수 있는 것은 비행선 고유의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세계 곳곳에는 아직도 공항이나 항구 등의 인프라가 없는 외딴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서 자율주행 비행선을 운용하면 구호 물품을 나르거나 상업활동을 전개하는 등 종전의 교통 인프라가 담당하지 못했던 새로운 영역이 개척될 가능성이 있지요. 우리들 다수에게서 잊혀진 비행선이 사 차 산업시대의 첨단 기술을 만나 우리에게 새로운 일상 풍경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개발자들이 코드를 이용해 새로운 일상을 만드는 마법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동화 속 마법사들이 오늘날 우리 곁으로 다가온다면 그들의 마법 주문은 소프트웨어 코드가 아닐까요? 내가 보는 모든 것에 소프트웨어 코드가 탑재되어 있는 사 차 산업시대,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도 다가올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소프트웨어 개발을 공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소프트웨어 개발이 지금 여러분의 고민을 풀어줄 새로운 돌파구가 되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예비 개발자들의 친절한 멘토 비트교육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